팔기로 결정했습니다.
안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래 아니 용 키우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세 번째 전설 드디어 얻었습니다. 번개용입니다. 비오는 날, 비오는 날 날다가 번개 정통으로 맞아.
원하시는 조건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어허, 일단은 번개용입니다. 일단 자, 멋있죠? 생김새는 아주 멋있는데 보스가 떴네요. 예. 근데 생김새는 아주 멋있기는 한데 레어보 제가 쓰던 레어보다 약해요. 예, 광부용. 제가 쓰던 레어보다 약한데 뭐 그래도 멋있잖아요? 그래서 한번 써봤지 않습니다. 잠깐만, 이거 피브이피알 해볼까? 피브이피알? 피브이피알은 투기, 아, 투기장. 투기장이지만 피브이피알 같죠? 뭐야 이게.
자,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예산인데요.
하지만 내 공격력이 압승이지.
매매로
역시 번개용.
좋겠는데 한 오억 오천까지.
번개용이 엄청 세. 오, 똑같은 번개용? 야, 이거 막상 막하인 것 같은데 이거. 아, 막상 막하는 아니구만. 하... 뭐 그래. 그래 그래. 용은 뭐.
첫째 따님, 셋째 따님, 그리고 다섯째 따님이 네.
아, 복수는 뭐.
따로 살다가 이번에 이제 합가를 하시는 거잖아요. 예. 저희 집도 딸이 다섯이고 언니 집도 딸이 다, 다섯이에요. 예, 예. 딸 많은 집들은
아, 이거
적군이 십만이고 나는 일만인데 어떡하지? 빨리 튀어. 잠깐, 이길 수 있어.
잠깐만.
양쪽은 산으로 막혀 있으니 적군도 중간 산길을 지날 수밖에 없잖아.
아니 아니 저 이거 아니에요.
우리가 산길 앞에 울타리 망루를 세울 거야.
아니요. 아니요.
아무리 병사수가 많다고 해도 이건 쉽게 뚫을 수가 없을 거야. 적군 병력이 어느 정도 소모되었을 때 그때 우리가 출격하자. 전세계 사천만이 선택한 삼국지.
잠깐만, 이거 전체 이용 갈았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니었나? 결투 신청. 뭐야, 칼라용이네? 하지만 아니구만.
근데 이제 우리 맞춤형 코디님이라고 들었습니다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니야 아니야.
제가
저한테는 안 됩니다. 저건 저한 나한테는 안 돼.
여자들만 사는 숙소 생활을 십 년 정도를 했으니까.
나한테는. 네. 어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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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 꺼, 왜 꺼, 왜 꺼, 왜 꺼, 왜 꺼, 왜 꺼?
자, 제대로 알겠네요. 그렇죠, 그렇죠. 저는 일단 화장실은 확실히 좀 준비가 되어
음, 일단은 모험에서 황금의 땅은 아니고,
공간도 좀 분리가 되어 있었으면. 중요한 건 우리 누님분들이 또 특히 따님분들이 흥이 넘치거든요.
아, 잠깐만, 드래곤타운?
우리 둘 다 흥이 넘치잖아요.
아, 드래곤타운이라.
그렇죠. 그런 집 위주로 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얘는 번개용으로 처치해줍니다. 얘는 번개용으로 처치해줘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.
광주시 퇴촌면이요.
번개용이 꽤 좋아. 야, 공속도 빨라 이거.
매물이 나왔던
공속도 엄청 빠르고.
어서 많이 들어왔어.
와, 이번에 무사네.
아니었어요.
어, 무사는 뭐 가능하네요, 얘는. 얘도 뭐 가능해요.
그래서
어, 광, 광부보다 공격력이 약하지만 엄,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걸 알고 있죠.
예. 야, 이게 얼마만에 이게 지금 말도 안 돼, 이게 지금. 우리 매물은
와, 공격 속도 차이 봐, 이거.
타운하우스들이 잘 되어 있잖아요.
이제 여기에서 레어로 광부로 상대해줘. 빨리 빨리 빨리. 이것도 사용해줘.
제가 보니까 예.
좋았어, 좋았어. 나 이제 마법사 얻을 수 있는 건가?
싹쓸이 open the door house. 싹쓸이? 싹쓸이. 혹시 뭐 유재석 씨처럼 뭐 주인이 있다거나 아니면 근처에 뭐 이효리 씨.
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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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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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! 영혼조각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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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제가 지금 마법사용을 획득했습니다. 이제.
전실이
<laughs> 자, 어, 뜬금 세 개의 던전? 아니, 대전? 한번 해봐야지. 근데 내가 좀 약하긴 한데.
바로 이어서
아, 역시 난 약해.
이걸 두 번째 도어라고 하기에는
팔백 레벨 이상 들어갈 수 있고.
뭐 수학장 뭐 이 정도겠지 뭐.
어디 보자. 오케이, 레벨업 해주고. 번개용이 어, 보스 출연. 하지만 난 너한테는 안 되지. 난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니까. 아니, 근데 요왕용이 또 좀 더 멋있긴 한데 얘도 좀 멋있긴 하거든? 근데 번개용은 아, 모습만 조금 살 모습만 용왕용이랑 좀 비슷했으면 내가 더 멋있어 했을 텐데. 아, 그래도 이 모습도 멋있으니까. 그래. 나중에 뭐 신용?
이 인용으로 조용하게
아니 아니야. 어, 나왔다 나왔다.
이렇게 둘 수 있거든요. 창문을. 근데 이 틀에서 깔끔해 보이려고 이 배열로 창문을
오, 진정한 왕이 나오는구만. 잠깐만, 일단은 도감에서 공격 이백 퍼센트 증가, 그리고 팔백 퍼센트 증가, 공속 이백, 공속 백 퍼센트 증가, 크리 데미지 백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 증가. 오, 좋은데.
멀리 보세요, 언니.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창이 세로로 격자창이 나 있잖아요.
번개용, 번개용은 크리 데미지가 화산용보다 낮지만 엄청난 데미지를 갖고 있죠. 오십 퍼센트나 데미지는 오십 퍼센트나 높아요. 화산용보다.
이게 싹쓸이가 맞는 게 조명도 one, two, three.
나오구만.
격자창도 one, two, three,
뭐 아무것도 아니구만.
싹쓸이 하우스. 거실은 넓으니까 진짜 부엌 널찍하니 좋죠.
오, 갑자기 이걸 왜 있냐.
근데 냉장고를 한 대밖에 못 넣는 거 아니에요? 냉장고 놓을 자리 드릴게요.
자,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
여기까지는 이제.